안녕하세요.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요즘 더위 잘 견디고 계시죠? 제가 이제 어제 그저께 용인 원삼에 있는 그 SK하이닉스 그 위치를 갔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전 영상에 제가 토지주님 제발하고 물건 좀 주세요. 토지 좀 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여러 군데서 전화가 왔어요. 토지를 이제 뭐 내놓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공인중개사인 그 현지에 공인중개사인 분들도 소장님들도 많이 전화를 주셨었는데, 저희가 이제 매수자를 붙이는 거는 있어요. 있는데 현지에 있는 그 공인중개사님들 같은 경우가 물건은 많이 있으시겠죠. 근데 그 부분들이 굉장히 높아요. 토지 단가가. 그러다 보니까 지주님들한테도 전화를 일부 받았지만 그 지주님한테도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지주님들조차도 다른 사람들의 토지가 다 그런 시세이니 나만 싸게 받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해가 가요. 근데 매수자가 이 땅을 샀을 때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가치 부분이. 근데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원삼 같은 경우에는 토지주님들께서 이 토지에 대한 미래 가치까지도 다 받으려고 하시는 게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 내용을 풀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은 계속 들으셔야 되겠죠. 잠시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일 날씨가 너무 더운데 6월 달이 이렇게 더우면 8월 달은 어떻게 할지 진짜 감당이 안 될 상황 같아요. 그래서 좀 더위 조심하시고요. 제 목도 이제 웬만치는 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내일 또 이제 등산 가고 모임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조금 이제 제 체력이 돌아오는 것 같아서 천만 다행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프다고 하니까 이제 톡으로 커피 쿠폰이나 이런 거 주신 분들이 조금 의외로 많으셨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거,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어제 그저께 이제 원삼을 계속 이제 들락날락거리고 있고, 2회차 전에 제가 이제 원삼 그 토지 좀 달라고 하소연을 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공인중개사님들이, 소장님들이 물건을 보유하고 있는 물건들을 주시는 거는 이제 제가 전화를 많이 받았거든요. 많이 받았는데 조금 그런 부분의 느낌을 받았어요. 물건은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이 물건이 좋은지 나쁜지 이제 그거를 네가 알아? 부동산 다이어리인 네가 알겠어? 네가 현장의 사람도 아니고 평택 사람이 이 원삼의 토지에 대한 가치라든지 이 현황을 네가 알까? 그러면서 토지를 이거 너무 좋아라면서 계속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가서 현장 보고 했을 때는 좀 시간 낭비를 많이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일부 검토는 하고 가는데 소장님들을 믿고 간 것도 있거든요. 근데 현장 가서 보니까 이런 토지를 뭐가 좋다고 저한테 이렇게 이 금액에 이렇게 이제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서 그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지주님들이 이제 토지를 주시는 그런 전화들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매수자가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토지에 대한 미래 가치를 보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이 토지에 대한 미래 가치를 지금 이제 지주님들께서 다 가져가려고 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 말이 뭐냐? 토지 가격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3억부터 시작해서 뭐 몇십억까지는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살 수 있는, 이런 분들이 살 수 있는 토지 같은 경우가 많이 없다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죠. 웬만치 뭐 500평 그러면은 거의 그냥 500만 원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5, 25, 25억 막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10억 미만으로 갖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힘들어 하시는 상황인 거고 계속 보고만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이제 원삼 갔던 거는 토지를 그 조그만 토지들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토지 자체가 많이 크죠. 많이 크면서 이제 우리 전문 용어로는, 공인중개사 전문 용어로는 칼질을 한다고 해요. 이제 분할을 해서 분할된 그 필지들을 이렇게 분양을 하는, 토지 분양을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가지고 현장 확인하고 했는데, 제가 고덕신도시에서 경험을 해봤잖아요. 삼성전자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경험을 해본 결과에 꼭 필요한 토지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잘 알고 있는 상황인 거죠. 거기 가서 어느 정도 거리에 어느 토지를 사면 되겠다라는 어느 금액에 그 정도의 이제 그런 부분들은 있다 보니까 계속 그 생각으로 원삼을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너무 안타깝고 하다 보니까 제가 임장을 하려고 이제 계획을 잡았어요. 그래서 우리 밴드에 계신 부동산다이어리 밴드에 계신 분들한테는 일부 이제 그 공지를 올려드렸고, 그래서 제가 수요일마다 이 투어를 시작하려고 해요. 임장 투어. 그래서 많은 분을 제가 모시고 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 차가 이제 5인승이다 보니까 제가 타고 4명 분을 이제 4분을 모시고 제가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밴드에 있는, 제가 다이어리, 부동산다이어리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 밴드에 있는 그 회원들 먼저 이제 기회를 주려고 해요. 그래서 그 공지를 어저께 이제 올려드렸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일단은 수요일 날 이게 이제 일정이 잡혀 있기는 해요. 근데 어느 정도로 지금 이제 접수를 해줄지 이제 그게 관건이기는 해요. 그래서 부동산다이어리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 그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승인 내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원삼 갔던 그 영상하고 그 다음에 일부 풀어드릴 수 있는 부분을 좀 풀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화면 보실게요. 이제 영상을 이제 틀기 전에 제가 그 뉴스를 하나 보니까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참고하고 가면 좋지 않을까. 요거는 이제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디지털 타임즈라고 해서 여기 입력이 24년도 6월 13일 날 여기 보시면 이춘성 기자님이 올려주신 거거든요. 특집 용인 클러스터 일본 TSMC 55배 규모 미국 실리콘밸리 넘어섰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용인의 이제 원삼 거 그 얘기를 좀 해봐 드릴게요. 원삼면의 인천공항 터미널 2배 규모의 팹 구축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용인 원삼면 용인 반도체벨리 클러스터가 완성되면 용인은 단일 도시로 세계 최고의 규모의 반도체 생태계를 가진 도시로 우뚝 설 것이다. 이게 이제 남사까지도 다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인 거니까. 그리고 여기 원삼면 용인 클러스터 면적이 415.6만 제곱미터, TSMC 구마모토 1공장의 19.8배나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규모 면에서는 압도적이라고 밝힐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또 밑에 보시면 이 내년에 착공이라고 해요. SK하이닉스가 지금 가서 보시면 그 영상 제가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많이 지금 토목공사가 많이 진행이 됐거든요. 그래서 1차 건축 면적은 인천공항의 1, 2터미널 연면적 합계의 2배가 넘는다라고, 팹 1동이 대한민국 최고의 건물인 롯데월드타워 5동을 합한 것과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또 보시면 이거를 이제 다 제가 읽어드리면 좋겠는데 이 부분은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이 용인 클러스터에 대해서 그리고 용인 원삼에 대해서 웬만치는 굉장히 잘 나온 상황인 거고, 지금 용인에 이제 폐공장이 4개가 들어오는데 그 4개가 이제 내년에 착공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전에 밑에 하단에 위험물 처리 시설 그 부분 먼저 들어와야 되는 거래요. 그래서 그 정도에 먼저 인부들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주변에 이제 숙소가 있어야 되고 먹거리가 있어야 되고 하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갔을 때는 한밭식당들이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생기고, 그리고 다가구 같은 경우가 이제 계속 생기기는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건축하는 부분들이 조금 더디가고 있더라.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 영상, 이 뉴스를 하나 보여드리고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요 뉴스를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지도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고덕국제 신도시인 거고, 여기가 삼성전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동탄 쪽인 거죠. 남사읍이 이쪽인 거고, 그리고 지금 이제 용인 얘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SK하이닉스. 그래서 요 부분들이 이렇게 트라이앵글이라고 저희가 이제 표현을 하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트라이앵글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남사 같은 경우에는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요. 그리고 이 기간 자체가 2042년 그때 이제 준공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멀게만 느껴지는 상황이 그거는 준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요 분위기나 이런 거 그런 거 봤을 때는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가 토지를 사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용인 원삼으로 가셔야 되는 상황인 건데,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토지 가격이 너무 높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토지를 뭘 사? 이게 나오는 거예요. 난 토지에 투자하고 싶은데 토지를 그러면 뭐를 사? 근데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웬만치 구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는 조금 늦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용인 원삼에 SK하이닉스 들어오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토지에 내 금액에 맞는 토지들이 없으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생각을 한 게 큰 토지를 분할을 해서 각각의 토지 분양을 해드리기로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근데 토지를 살 때 내가 이제 어떤 용도로 살 건지가 명확하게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냥 다 좋다고 해서 이 토지 다 좋네? 그래서 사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원삼, 용인 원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원삼 분들 정말 싫어하실 것 같은데 굉장히 촌이에요. 촌이다 보니까 이 도로나 이런 부분들이 정말 막 뻥뻥 뚫리고 되어 있지를 않아요. 지금 이제 계속 공사를 해가는 과정인 거지. 그러다 보니 내 토지 앞에는 도로가 있다라고 얘기는 하세요. 근데 그 도로가 3m 도로밖에 안 되죠. 그렇게 되면 다가구를 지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허가가 안 나오거든요. 지금 고덕국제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는 4m 도로만 붙어 있어도 다가구가 지을 수 있었는데 이게 이제 5m로 바뀐 게 꽤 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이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뭐 미어 터지고 난리가 났으니까. 그런데 용인 원삼 같은 경우에는 이 5m도 아니고 이제 6m예요. 다가구를 지으려면 6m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내가 토지를 갖고 있는데 앞에 3m 도로가 있어. 그러면 이거를 갖고 다가구를 지을 수 있냐? 못 짓죠. 6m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근데 이 토지 작업이 어려운 거죠. 그러다 보니 다가구를 지을 수 있을 만한 토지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공장이 지금 착공 들어가고 그러면 어마무시한 인부들이 올 건데 그 인부들은 도대체 어디서 자니? 하다 보니까 그 위에 이제 모듈 주택이라고 하잖아요. 토지 위에 이동주택. 그걸 갖다가 그냥 우후죽순으로 다 갖다 놓고서는 지금 거기서 거주하신단 말이에요, 인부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려면 도로가 빵빵 뚫려야 되는데 그 도로를 뚫리는 그게 뭐 내일 일어난다 그래서 도로가 빵 뚫리고 그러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촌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요 삼성전자에서 보시면은 인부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에서 반경을 잡을 때 숙소 반경을 잡을 때 고덕국제 신도시에 삼성전자가 들어올 때 처음에 이제 인부들이 막 어마무시하게 들어올 때 요 구도심하고 그 다음에 이 인근으로 다 입주하는 거는 맞았어요. 맞았는데 그 인부들을 다 소화를 못하니까 이게 이제 계속 반경이 넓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었죠. 그러다 보니 이 반경까지도 이 둔포까지도 다 가가지고 숙소를 얻었단 말이에요. 뭐 소사벌은 물론이고 소사벌에서 저쪽에 이제 용이동까지도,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제 진위까지도 다 이제 이 숙소를 이제 얻은 거죠. 얻었는데 지금은 인부가 나갔잖아요. 나가다 보니까 이 끝에 있는 그 인부들이 다 나가면서 공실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이 임금 빼고는. 그래서 우리가 경험을 한 게 뭘 경험을 했냐면, 다가구를 지을 거면 이 현장 위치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면 안 되겠다라는 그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갖다가 그대로 원삼에 접목을 시켜보면, 자, 여기 용인 원삼 클러스터에서 정문이 저희가 봤을 때는 이쪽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 정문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한 5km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반경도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이 5km라는 게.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5km 안에 여기서 이제 뭔가 숙소나 이런 부분들이 다 해결이 되려고 하는데, 제가 찾으러 다니는 건 어디로 찾으러 다니냐면 이 고당리 쪽으로 많이 찾으러 다녀요. 이쪽 고당리나 창리, 사암리 이쪽으로 찾으러 다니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 거리가 자꾸 멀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도상으로 봤을 때도 이런 도로들이 있기는 하는데 이 도로가 굉장히 협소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획도가 있어서 좀 뚫어주면 괜찮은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SK 하이닉스에서도 정문이 하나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동문, 서문, 북문, 남문 이런 식으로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문을 경계로 해서 너무 많이 벗어나면 나중에 공실이 생길 수 있으니 인근으로 가야 된다. 인근으로 가야 되는데 그 인근으로 갔을 때는 이 토지가 그닥 많이 없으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했던 게 큰 토지를 갖다가 분할을 해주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진행이 되면 제가 이제 토지 분양하는 거 그 부분이 얼마에 몇 필지가 몇 평에 이거를 알려드리겠는데, 아직까지는 저희가 이제 이거를 분할을 아직 안 한 상황이다 보니까 얘기해 드릴 수는 없는 거고, 토지 자체는 지금 이제 두창리 쪽이에요. 두창리 쪽인 거고, 지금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개인들이 한 필지 한 필지 가져갈 수 있는 그 금액을 만들어 드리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는 이렇게 보시고 지금 현재 그 상황, 현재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됐는지 이제 그거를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마무리 한번 지을게요. 자, 출발해가지고 가는데 여기는 이제 고3 저수지 있는 쪽인 거예요. 그 안성이 굉장히 개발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 개발을 많이 하는 부분들이 고3 저수지에도 관광특구를 해가지고 뭔가 형성을 많이 시키는 것 같고, 그리고 산단이 용인에 이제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산단을 안성시에다가 유치하는 조건이라고 얘기를 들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안성에도 뭔가 이제 산단들이 많이 들어올 상황인 거고, 이 고삼저수지도 지금 현재가 요 정도 수준이겠지만 이게 이제 또 바뀔 거란 말이죠. 그게 이제 계속 점차적으로 단계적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인 거고, 지금 현재 이 상황이 나중에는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몰라요. 그래서 고삼저수지 있는 그 근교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고, 이 영상을 또 잘라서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가다 보면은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있어요. 근데 예전에 전에 갔을 때는 그 상판을 덮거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미진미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상판을 덮었더라고요. 덮어놓고 지금 이제 개통 시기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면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그것도 이제 이슈가 하나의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계속 갈 때마다 이제는 상판을 덮었네, 이제는 개통 시기가 남았네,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계속 보고 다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만 볼 수 없으니 그래서 이제 요 영상을 찍어드리는데 아직까지 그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진입까지는 덜 간 거예요. 아까 고삼 저수지에서 저수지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계속 이 외곽으로 돌면서 가고 있는 상황인 건데, 요 앞에 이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하나 나오면서 원삼 IC가 하나 생기죠. 그 원삼 IC가 지금 뭐 여기가 위치가 여기더라 저기더라 이렇게 카더라는 많은데 그 부분이 저기 한 거고, 저 위에 지금 보이시는 거잖아요. 저게 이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저게 개통이 되고 나면 또 달라지는 거죠. 강남까지 가는 이 거리가 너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인 거고, 또 가서 보시면은 안성하고 용인하고의 경계점이 있어요. 이렇게 갈라지는 그 경계점에 밑으로 내려가면 안성인 거고, 여기서 이제 밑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안성인 거고, 왼쪽으로 가면 이제 원삼 쪽인 거고, 이제 계속 제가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목신리예요. 목신리인데 목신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다가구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건축을 해놨죠. 준공을 해놓은 상황인 건데 아직까지는 방에 대한 수요가 덜한 상황인 거고, 여기 가시면은 그 일자눈썹 김미화님, 개그맨 김미화님이 여기서 이제 펜션하고 음식 사업을 하세요. 그래서 그거 하나 찍어드린 거고, 이제는 가서 보시면은 이제는 계속 제가 현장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 용인 SK 하이닉스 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인 건데, 조금만 더 가면 이제 공사 현장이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이제는 보이기 시작하실 거거든요. 보이기 시작하는 그 인근에는 벌써부터 한밭식당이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식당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어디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인부들도 많이 있고 점심 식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다 SK 하이닉스 자리 있더라고요. 120만 평이면 삼성전자랑 거의 맞먹는 그런 규모의 이 부분들이 들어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뭐 크다고 하면 굉장히 큰 건데, 이제 4개의 공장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그 상황인 거고, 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쭉 돌아서 제가 이제 두창리 쪽으로 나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시면 운전하는 거를 좀 조심조심 하셔야 되는 상황. 왜냐하면 덤프트럭이 워낙에 많이 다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고 다니셔야 되는 상황인 거고, 도로가 오늘은 이 길로 다녔는데 다음 주에 갔을 때는 또 이 길이 아닐 수가 있어요. 도로가 계속 이렇게 바뀌면서 뚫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인 거고, 제가 조금 전에도 그랬잖아요. 여기가 이제 촌이다 보니까 도로 부분이 그렇게 막 뻥뻥 뚫리고 하는 상황은 아니다. 그리고 공사하는 기간에 지금 이제 단계별로 공사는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도 똑같은 거예요. 이 정도의 도로가 굉장히 큰 넓은 도로예요. 이런 도로가 다 있는 거고, 여기서 조금만 들어가면은 다 3m 도로인 거고, 서로 맞닥뜨려지면은 차가 지나다니기 힘든 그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두창리 쪽이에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 이제 SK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그 난리가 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큰 토지를 분할을 해서 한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두창리거든요. 현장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10분도 채 안 걸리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나중에 분양을 할 때 그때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도상으로 풀어드렸고, 그 다음에 어저께 갔었을 이제 그 현장에 동영상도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삼성전자랑 거의 맥락은 똑같아요. 거의 맥락은 똑같고 건물 올라가는 거, 반도체 올라가는 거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인 고덕국제 신도시 안에서 경험했던 그 부분을 그대로 접목을 했을 때 두창리 쪽이나 아니면 고당리 쪽이나 이런 정도의 토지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찍어드린 거고요. 누군가는 반론을 하실 거예요. 야, 그렇게 인부가 많이 들어오고 이 다가구가 입주할 것이 없으면 멀리도 가겠지. 당연히. 당연히 가죠. 처음에야. 그 아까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거는 인부들이 너무 몰려 들어오니까 그렇게 멀리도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출퇴근하는 시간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들어가는 시간들은 출퇴근 시간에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들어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짧은 거리를 가는데도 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 차량이 그렇게 밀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안에 차를 못 끌고 가고 아니면 킥보드 타고 다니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이런 상황인 거거든요. 근데 이 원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될지 안 될지를 우리 고덕국제신도시랑 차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고덕국제신도시 안에 들어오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신도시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전자와 이 신도시 사람들하고 같이 충돌이 됐었던 상황인 거고, 이 원삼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가 조금 떨어져 있으면서 떨어졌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 이 정문 바로 앞에 있기는 해요. 근데 세대수가 우리 고덕국제 신도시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이주자 택지가 72필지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 충돌이라는 부분은 조금은 덜하지 않을까. 그런데 문제점은 있죠. 너무 도로가 협소하다는 거. 계속 도로를 뭐 늘려가면서 개통을 한다고 해도 지금 상황이 도로가 그렇게 많이 협소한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분명히 교통난은 있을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가까이 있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고, 나중에 이 인부들이 다 나갔을 때 이 공실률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리스크를 줄이려면 가까이 있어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네이버에 부동산 다이어리라는 밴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이버 밴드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가 원삼을 다닐 수 있는 임장 투어하는 그 패키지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근데 혼자 임장 활동을 가도 상관은 없으세요. 근데 뭘 봐야 되고 누구한테 뭘 조언을 얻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웬만한 공인중개사들 거기 가서 얘기하고 했을 때는 이렇게 정확하게 뭐 진솔하게 얘기해주는 부동산도 있을 거예요. 근데 찾아보면. 근데 이제 그런 부동산을 찾기가 조금은 버겁지 않을까. 저한테도 이제 전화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일단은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전화가 왔었거든요. 그리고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도 전화가 오기는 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네가 이 현장에 대해서 뭘 알아? 이거는 좋은 토지야. 근데 제가 봤을 땐 별로 안 좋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계속 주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 상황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임장을 같이 공부해가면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수요일마다 제가 이제 임장을 한다고 네이버 밴드 부동산 다이어리에 올렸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차 한 대로 다닐 거고, 차 한 대에 5명이지만 제가 하나 타고 있으니까 4분을 모시고 다닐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마지막에 올려드릴 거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면 되고, 제가 문자를 받을 거예요. 예약을. 그런 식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책 2권 낸 거 이거 구매하는 거는 아래 링크로 걸어 드릴 거고요. 괜찮으셨어요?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